그리려니 캐리커처 이거 너무 웃긴다. 저도 오늘 받아서 오늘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. <laughs> 영숙씨 캐리커처랑 영수씨 캐리커처. 원래는 그리려라님이 약간은 미화를 시켜주세요. 약간은 이제 실제 모습보다 약간 좀 더 잘생기거나 좀 더 이쁘게 그려주시는데, 그리려나님께서 이번에는 좀 적나라하게 그려주셔서, 저도 이렇게 캐리커처를 같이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리뷰하는데 너무 재밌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미화를 안 하셨어. 여러분, 저는 오늘 영숙씨가 들어오는 것도 모르고 귀에다가 이어폰 꽂고 책 보고 있었잖아요. 저는 이게 정말로 영숙씨가 몰랐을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약간 합리적 의심을 좀 해봅니다. 합리적 의심. 꼬아서 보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게 모를 수가 없거든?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들어오는 기척이나 이런 게 들린단 말이야. 느낌으로. 영수씨가 등치가 뭐 작은 것도 아니고 알 텐데 영숙씨가 바로 앞에 앉을 때까지 모르는 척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이게 영숙씨가 저게 연출을 하시나 이러는 생각을 했어요. 또 한 가지, 그 영수씨가 또 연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중에 또 한 가지는, 오늘 영숙씨가 영수씨랑 이렇게 데이트하다가 영수씨랑 그 방 안에서 영수씨가 잠깐 나간 사이에 그 영숙씨가 이제 소파에서 잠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뭔가 잠든 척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 영수씨가 영숙씨 깨우면서 영숙씨 저기 이제 숙소 가서 자시라고 깨우는데 영숙씨가 그 계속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자는 것처럼 있다가 영수씨가 깨우니까 갑자기 막 이러는 거예요. 이게 사실 여러분들 자다가 누가 깨우면은 아시겠지만은 자다 깨면은 막 이런단 말이야. 몸에 경련 같은 게 일어나가지고. 근데 영숙 씨는 막 이러면서 깨는 게, 아니 저게 너무 연출이다. 이게 너무 귀여운 척을 하는 것 같다. 이거는 좀 저럴 수 없는데, 저게 저러기 힘든데. 그래서 밖에 나갔을 때 영숙 씨가 자는 척을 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영수 씨가 <laughs> 자기를 깨우게끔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까. 오늘 영수 씨랑 영숙님이랑 그렇게 해가지고 뭐 방에서 밤 늦게까지 데이트하는 거 할 때 다리를 왜 뻗은 거죠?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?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 다리 뻗은 이유를 제가 그때 놓쳐가지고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 다리 뻗은 거를 그거를 모르겠어요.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 다리를 왜 뻗은 거예요? 아, 발목 얇다고 자랑하려고? 영숙 씨가 취했나? 발목이 얇지 않습니다. 아, 불편하다고 자세 바꾸다가 영수 씨가 다리 뻗으란 거예요? 근데 다만 저는 뭐 어찌 됐든지 간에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 첫 데이트인데 그렇게 발을 뻗은 것도 그렇고, 그리고 또 영수 씨는 영수 씨대로 발을 뻗으니까 그 영숙 씨 발을 살짝씩 터치하면서 대화하는 것도 그렇고 아주 꿀불견이었어요. 그리고 장거리도 제가 얘기를 해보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영수 장거리가 핑계다 막 얘기하잖아. 근데 장거리 핑계 아니야. 남자분들이 나이가 35 넘어가면은 장거리가 핑계가 될 수 없어요. 장거리가 되게 중요합니다. 왜냐면 남자분들 나이가 이제 35이 넘어가면 30대 중반 꺾이면은 모든 체력이 갑자기 훅 떨어지거든요.
영수 씨가 오늘 얘기를 한 게 내가 경기도 남부에 살고 있는데 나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경기 북부에 있는 여자분하고 데이트하는 것도 장거리라 느껴져가지고 부담이 된다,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이게 영숙 씨에 대해서 이게 좀 마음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순자한테 했던 것처럼 밀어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현실적으로 자신이 없으니까 자신이 주말마다 이제 영숙 씨를 보러 대구로 내려가거나 해야 될 텐데 그럴 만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솔직한 반응이라 생각해요. 영수가 만약에 30대 초반이다 아니면 20대 중후반이다 그러면은 장거리라고 해가지고 하는 게 부담으로 말을 할 때 이게 핑계로 볼 수 있는데 영수가 30대 중후반이기 때문에 이거는 핑계가 아니라 딱 현실적으로 아는 거죠. 그렇게 하니까 영숙 씨가 영수 씨한테 아, 내가 어제 영수 씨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영수 씨가 그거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, 그렇게 좀 약간 강하게 나오더라고요. 저는 오히려 영숙 씨의 그런 태도 때문에 영수가 좀 마음이 더 많이 다쳤을 것 같아요. 원래 영숙 씨하고 지금 현숙님하고 영수는 지금 마음이 반반이거든요. 근데 영수 씨가 오늘 영수랑 대화를 할 때 좀 약간의 장거리 그거를 마음먹기 달린 건데 그거를 왜 자꾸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냐, 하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다, 이렇게 하면서 영숙 씨가 좀 계속 그거를 조바심이 나가지고 강요하듯이 했기 때문에 영숙 씨는 부담 느껴서 현숙에 대한 마음이 더 커질 것 같아요. 남자분들 30대 후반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그렇게 장거리 데이트하느니 그냥 혼자 있을걸? 집에? 귀찮아가지고. 아니면은 진짜 한 40대나 30대 후반의 남자분들은 여자분 보고 오라고 할걸요? 네가 와 이럴걸? 장거리 정말 멀어요. 마음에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현실적으로 거리가 멀기 때문에 피곤하니까. 그리고 이게 영숙 씨도 너무 자기밖에 모르는 것 같다 생각이 하는 게 뭐였냐면은 영수가 일이 정말 바쁘고 주말에 겨우 쉰다고 분명히 자기소개서도 얘기했었거든요. 내가 되게 한가하지 않고 많이 바쁘다고 분명히 그걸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숙 씨는 장거리 그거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다 막 그렇게 당연하지 얘기하더라고요. 자기가 온다고 해야죠. 그리고 영수보다 영숙 씨가 영수를 더 좋아하잖아. 영수는 지금 마음이 현숙이랑 영숙 반반인데 영숙 씨는 지금 아쉬운 거는 본인인데 영수한테 약간 좀 강한 척? 센 척 해가지고 별로다. 저렇게 하는 거 자기가 지금 자기 상황과 입장을 잘 모르고 저렇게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영수 앞에서 저렇게 친절하고 좀 착하게 하는 모습이 가식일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영숙 씨가 지금 많이 아쉬운 상황인데 영수한테 은근히 센 척하는 게 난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영철 씨랑 그렇게 랜덤 데이트 할 때 영숙 씨가 영철 씨한테 내가 굳이 매달릴 필요가 있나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. 영수랑 빨리 알아보고 싶고 아 영수랑 잘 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해도 부족할 판에 영철 씨랑 얘기할 때 전 솔직히 내가 굳이 그렇게 매달려야 되나? 자꾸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오늘 그 상철 씨 얘기할 때 오늘도 또 상철 씨 얘기했어요. 영수랑 얘기할 때 자기가 상철 씨랑 만나봤더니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려다가 아차 싶어가지고 영수 씨한테 아 나 상철 씨랑 만나보긴 했는데 아 저는 영수 씨밖에 없어요. 지금은 영수 씨밖에 알아보고 싶은 사람이 없어요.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상철 씨를 또 언급을 했거든요.
근데 여기서 저는 오늘 상철씨가 상당히 고독정식을 먹었거든요. 영철씨랑 같이. 영숙씨가 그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 것 때문에 계속 지금 고독정식이 이어지고 있거든요. 피해받아서. 영숙씨가 본인이 얼마나 상철씨한테 민폐 끼친지 모르는 것 같아. 상철씨는 아직도 영숙씨가 나를 이용했다고 생각하지 못해가지고 전혀 그런 의심을 못해가지고 내가 내일부터는 영숙씨한테 더 직진을 해야겠다, 그렇게 아직도 착각하고 있더라고요. 아예 나는solo 나와서 영숙씨가 거짓 선택을 한 것 때문에 상철씨는 계속 끝날 때까지 피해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. 저는 영숙씨가 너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영숙씨가 영숙씨한테 계속 손풍기 보여달라고 하잖아요. 난 그것도 왜 저러나 싶었어요. 사실 이게 그 개그맨들한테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다가 빵빵 터트려야지 더 재밌게 터지는 건데 계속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웃기라고 하면은 그게 되게 이상하거든요. 웃길 수가 없거든. 근데 계속 영숙씨는 손풍기까지 갖고 가가지고 영숙씨한테 음식 준비할 때 개인기 해달라고. 난 그거 되게 이상하더라고. 막 집착하는 것 같아. 다른 여자한테 보여줬는데 다른 여자한테 보여준 거 나도 꼭 보여줘야 돼, 이렇게 집착하는 것 같이 보여줘가지고 너무 보기 안 좋았습니다. 다른 여자들보다 내가 더 많이 영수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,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한 개인기는 무조건 나한테도 해줘야 되고, 뭔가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보여줘가지고 이게 되게 영수 씨 입장에서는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부담되겠어요. 왜냐면 이게 하라고 해가지고 하기에는 되게 멀쩡한 정신으로 술도 없이 대화도 없이 뜬금없이 그냥 나 보자마자 손풍기 해주세요. 뭐야, 내 조카도 아니고. 그거를 몇 번을 그렇게 요청하더라고. 지금 이렇게 못한다 하는데도. 아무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영수한테 부담감만 많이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영숙 씨가.
As you fade away.